오늘의 교훈이 뭐냐? 대리든 탁송이든 고민되면 잡아야 된다 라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. 전북 업체 이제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제가 수도권만 있고, 그 상태에서 과연 전북에서 어떻게 괜찮을지, 어, 제 매출은 얼마나 줄어들지, 오늘은 뭐 그 컨셉으로 영상을 찍어보죠 뭐. 어쩌겠어요? 암튼 저는 오늘도 힘차게 스타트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나랑놀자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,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첫 번째 콜로 여기 솔내성당에서 효자동 금호아파트 가요. 운행시간 이십 분, 요금은 이만 천 원, 카카오로 잡았어요. 어, 제가 원래 오늘부터 탁송을 타려고 했잖아요. 한 시부터 일났어요. 그래서 영상 편집을 하고 마무리 편집을 하고 올리고 두 시 좀 넘어서부터 이렇게 봤는데 갈 수 있는 기회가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. 근데 고민하다가 다 놓쳤어요. 어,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 만약에 그런 것들을 잡았으면 출 십만 원을 하고 시작을 했겠죠. 어, 물론 경기도권은 오늘은 잡을 생각이 없었어요. 왜 그러냐면 세 시 이후에 잡으면 경기도 이상 올라가는 탁송은 차가 막힐 게 뻔하기 때문에 제가 도착하는 시간대에 교통체증을 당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었고, 아, 그래서 오늘의 교훈이 뭐냐? 대리든 탁송이든 고민되면 잡아야 된다 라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. 뭐 계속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 뭐 핸드폰만 보다가 이제야 콜 잡고 나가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어, 전북 업체 이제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제가 수도권만 있고, 그 상태에서 과연 전북에서 어떻게 괜찮을지, 어, 제 매출은 얼마나 줄어들지, 오늘은 뭐 그 컨셉으로 영상을 찍어보죠 뭐. 어쩌겠어요? 암튼 저는 오늘도 힘차게 스타트 하겠습니다. 아유, 콜 잡으니까 이제 좀 힘이 좀 나네요. 자, 여러분도 나랑놀자 구독해 주시고 나랑 같이 놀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십 분 도착을 했어요. 안행지구 쪽이죠. 안행지구. 중화산동 가깝고 시내도 가깝고. 어디로 가냐? 아무래도 중화산동 쪽으로 천천히 나가보는 게 좋겠죠. 여기 안행지구도 이 시간에는 콜 뜹니다. 사람 사는 동네죠. 현재 이쪽에는 콜이 없어요. 현재는 없어요. 카카오, 티맵, 수도권 콜마너, 충청도 아이콘, 수도권 로지 이렇게 있잖아요. 아무튼 뭐 간헐적으로 뜨긴 떠요. 이쪽에서도. 뭐 오늘은 제가 탁송을 못 탔으니까 이걸로 해서 얼마나 괜찮은지, 그러니까 뭐 괜찮진 않겠죠. 어플 자체가 없다 보니까. 근데 얼마나 그래도 선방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 콜 잡았어요. 어, 수도권 콜마너로 잡았습니다. 오예.
저기 효자동에서 어디를 가냐면 전주 송천동 가요. 요금 삼만 원, 수수료 이십 퍼센트짜리니까 이만 사천 원이나 남죠. 나이스한 거 잡았습니다. 오, 땡 잡았어요? 손님과의 거리는 일 킬로미터. 엄마, 제가 이 정도로 운이 좋다니 땡 잡았어요. 맞춤가보다도 훨씬 비싼 금액이죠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십 분 송천동 도착했어요. 좀 전에 실컷 멘트를 다 쳤는데 영상이 안 찍힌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찍습니다. 오자마자 삼봉 삼만 원짜리 이 년 전에나 보던 미친 단가가 있었는데 그것도 수도권 콜만원으로도 있었어요. 수도권 콜만원으로. 근데 실수로 안 잡았어. 아, 왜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후딱 잡았어야 됐는데, 아, 좀 아쉽죠? 아니, 김제 백산을 가는데 수도권 콜만원으로 삼만 원? 이건 아니잖아. 아, 나 속상하네. 요건 아니지? 너 안 빠져. 아까 삼봉 삼만 원은 요금 책정 잘 해놓고 김제 백산 삼만 원은 요금 책정 못하고. 아무튼 저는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사 분 콜 잡았어요. 저기 송천동 대담에서 왕궁 푸르지오 갑니다. 요금은 삼만 원 카카오로 잡았고요. 이만 사천 원 남고 운행시간은 한 이십오 분. 그 다음에 거기서 둔산리 가서 둔산리에서 좋은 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. 시간 열 시 도착했어요. 오씨, 고라니가 무서워서 큰 도로로 오느라고 좀 뺑 돌아왔어요. 원래 이십 분이면 오는 거를 삼십 분으로 돌아왔습니다. 손님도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고라니가 너무 침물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무서워서. <laughs> 어, 현재 봉동 둔산리에는 어떠한 콜도 없어요. 짠짠짠. 시간 열 시 십오 분 봉동 다 오자마자 맞춤 하나 꽂혔어요. 그다음에 저는 삼내 읍내로 갑니다. 아씨, 어플도 없으면서 오지로 가네요. 오지로. 아, 근데 뭐 어차피 둔산리도 탈출했으니까 저기도 탈출하겠죠 뭐. 버텨낼 수 있을 겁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삼십 분 도착했어요. 당연히 콜은 없네요. 무서운데? 무서운데? 많이 무서운데? 기사님은 저 포함 세 분. 어, 별수 없이 이 경쟁에서 이기려면 푸단을 켜야 되고, 우선 조금은 기다려 볼게요. 막 굳이 빨리 나가려고 안 하고 송천동 나갈까? 송천동에도 콜이 좋은 것 좀 있는데 우선 라이딩 하긴 귀찮아 가지고 조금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오 분 콜 잡았어요. 여기 우석대 먹자에서 천동 가요. 아이씨 빠빠. 산업도로 타면 이십오 분 걸릴라나? 아, 삼천동 신일 강변 갑니다. 그래도 착지는 삼천동 먹자네요. 요금은 이만 오천 원. 카카오 제휴로 넘어온 거, 그러니까 제가 없는 어플이죠. 어, 전북지역 어플이 카카오 제휴로 넘어와서 이거 잡았습니다. 그나마 이만 원 아닌 게 다행이죠. 이만 오천 원이네요. 기본 요금보다는 오천 원 비싸나?
아이고, 그래도 탈출합니다. 송천동 라이딩 할 생각이었는데 이거 떠가지고 숨도 안 쉬고 잡았어요. 어떤 오지를 떠도 다 갈 생각이었어요. 시간 열한 시 이십칠 분, 어, 한 오 분 전에 도착해서 오지만 가요. 또 오 분 전에 도착해서 담배 한 대 피고 형님하고 통화 좀 한 다음에 어, 여기 길 건너편 노브랜드에서 콜이 떴어요. 이서의 콜로. 또 오 킬로미터 라이딩 해야 되죠. 혁신까지. 아, 나 어플도 없는데 왜 자꾸 오지 가지? 현재까지는 시간적으로 탈출은 잘 됐어요. 근데 이번, 이번 탈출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혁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시간 열한 시 오십 분. 이서 이서 에코를 왔네요. 혁신까지 날라야 되겠죠? 당연히 콜은 때려 죽어도 없고 거의 뭐 독식인 상태인데 혁신까지 나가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여기는 도로가 좋아가지고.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. 저는 혁신을 겁나게 라이딩을 한 다음에 바로 왔어요. 혁신으로 라이딩 하자마자 효자 롯데아파트 이만 오천 원 카카오로 잡고 왔어요. 오예. 여기 개구멍이 하나 있네요. 저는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 도청으로 갑니다. 오예, 개구멍으로 이렇게 쏙 나가면 금방 가니까 도청 가서 저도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콜 잡았어요. 어, 이게 수도권 콜마너하고 카카오하고 같이 떴어요. 어, 어떤 업체는 카카오랑 동시에 띄우네요. 어, 손님은 오백 미터 앞에 있고요. 신효자에서 신효자가 한 베르디움 가고 운행시간 사 분, 요금 만 오천 원, 대신 만 이천 원 남아요. 오예, 수수료 이십 분짜리. 저는 카카오랑 콜마너랑 같이 떠서 카카오로 잡았죠. 아우, 죽으라. 그냥 사 분짜리 삥 하나 타겠습니다. 배달콜 하나 땡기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뵐게요. 시간 한 시 십구 분 콜 잡았어요. 임실 가고요. 오만 얼마야? 오만 사천 원. 카카오로 잡았습니다. 사만 삼천이백 원이고요. 업체로 사만 오천 원에 불렀는데 안 잡혀가지고 결국엔 카카오로 부른 손님이에요. 삼만 육천 원 포에는 가기 싫었고, 어, 이 시간에 이거 타면 집사람 불러서 아마 퇴근할 것 같아요. 현재 시간 두 시 도착했어요. 뭐 전주 가면 두 시 사십 분 잘 타고 왔네요. 집사람 거의 다 왔을 거예요. 어차피 전주 가면 뭐 두 시 사십 분 정도는 되지만 순수익 이십 분 넘었어요. 운이 좋았죠. 근데 여기서 멈춰요 하면 두 시까지 순수익 이십! 우와, 잘 탔다 이렇게 되는데 결국은 전주 나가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. 생각만큼 오늘은 운이 좋았어요. 그냥 잘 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전북 업체를 다 빼고 수도권이 있다고 해도 그나마 다, 다행인 게 뭐냐면 전북 업체 쌈이 삼 개월 정도 됐잖아요. 그래가지고 업체콜을 못 받잖아요. 그러면서 수익은 많이 줄었지만, 그러니까 저한테 버는 금액은 줄었지만 뭐 어쩔 수 없이 카카오를 탔죠. 그래서 카카오가 원래 최근 한 두세 달 동안 원래 카카오 순수익이 제가 한 삼백 정도였거든요. 저는 원래 업체하고 섞어 타는 스타일이어가지고. 근데 덕분에 카카오를 순수익을 오백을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카카오가 제가 등급이 좋은 건 아니지만 쓰레기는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예전보다는 등급이 좀 올랐죠. 그래서 전북 업체가 전북 업체가 지금 뭐 최근 삼 개월 동안 거의 타질 않았으니 수도권을 깐다고 해도 제가한테 크게 나쁠 건 없겠죠. 그리고 오늘같이 수도권 좋은 거를 타면 매출은 올라가는 거고 그러지 않을까요?